안녕하세요. 구미일번지 최부건 기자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려고요. 구독료 갈취라는 걸 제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구독료 갈취범, 구독료 갈취범, 구독료 갈취가 뭔가를 아직도 잘 모르시는 모양이더라고요. 여러분, 신문을 배달 안 하고 신문 배달비를 받으러 집에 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시겠어요? 관공서는 어떻습니까? 관공서도 주질 않습니다. 자기 돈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이자는 공무원들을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때를 보여주죠. SNS 설전에서 여러 명이서 한 사람의 공무원을 거의 만신창이로 만듭니다. 합의금이 들어갔죠. 알려진 바에 의하면 수천만 원이라는데, 그 부분을 놔두고라도 많아요. 그 부분은 그렇다 칩시다. 정당한 합의니까. 하지만 그 부분 재수사 들어가야 됩니다. 왜? 어떻게 그자가 공무원이 아니라면 그 돈을 내놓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58개 실과소에서 공무원들이 저에게 우는 소리로 정말 두고 보지 못하게 못 참겠다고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자는 인터넷 신문을 하고 있어요. 인터넷 신문도 구독료를 받을 수 있지만 거기에 규정되는 조항이 전혀 다릅니다. 그들이 저에게 증언합니다. 한 해에 1,600여만 원이 넘습니다. 신문 배달 안 하고 말이죠. 이제는 홍보비도 김천에서 제일 많이 받습니다. 그러나 이건 갈취입니다. 만약에 한 군데라도 100만 원의 광고비를 받지 않습니까? 협박을 내서 교도소가 있어야 됩니다. 이자는 전대미문의 구독료 갈취범이에요. 이자는 아직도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말을 못하고 저에게 모욕을 당했다고 고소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수사과장은 묵살합니다. 수차례 얘기를 해도 묵살합니다. 그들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시민의 세금은요, 신문을 보지를 않았답니다. 그리고 더 희한한 거는 그자의 집단은 전부 그래요. 10여 건의 고소가. 그 두목이 바로 수사과장 동생입니다. 처음 제가 얘기하는 12월 29일, 1년이 다 돼가네요. 바로 당일 계획적인 범죄로 저를 신문에 내고 고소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정의인이라고 얘기한 그 공개 밴드에 저를 기망하는 그렇게 부탁한 글을 쓰면서 여러모를 했던데 그 정인이 제 지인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수사관에게. 묵살합니다. 범죄예요. 그로부터 계속 되고 있습니다. 저는 창피스럽지만 기자라 갖고 고소를 안 합니다. 그런데 이자들은 언론사를 갖고 있습니다. 자그마치 세 군데입니다. 아, 웃기죠? 웃기는 일입니다. 예. 인사청탁을 했는, 뇌물수수를 했는 얼빠진 시의원 하나는 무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법이 없어요. 그러나 밝혀집니다. 10여 건에 1년이 넘는 고소를 당해도 다 무혐의 처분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죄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죠. 드라마틱할 겁니다. 대통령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에서 제가 무엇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님이면 이 나라 살겠습니까?